찾아올 거야. 바람이 불어오면 귀 기울여서 작은 일에 행복하고 괴로워하며 고독한 순간들을 그렇게들 살다 갔느냐. 착한 당신 외로워도 바람소리라 생각하지 마. 꽃이 하나 심어놓으리. 그 꽃나무 자라나서 바람에 꽃잎 날리며 쓸쓸한 너의 저녁 아름다울까. 그 꽃잎 지고 나면 낙엽의 연기 그새 속에 숨어있는 불씨의 추억. 착한 당신 외로워도 바람소리라 생각하지 마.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여.
뭔 휴게소에 작냐? 휴게소가 작아.
네가 잘나서 일색이더냐 내가.
뭔 휴게소가 이런 데가 다 있냐? 허허이. 이건 안 찍을 수가 없지. 땡깡이가. 뭔 이런 휴게소가 다 있어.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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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요 이거? 이거 뭐냐고? 에? 이거 뭡니까? 뭐 이런 요상한 휴게소가 있네. 이? 이렇게 요상하냐? 뭐요? 이거 제대로 요상하냐? 제대로 찍어버려야겠는데. 이거 예술인데, 이거 완전 예술인데. 이거 뭐요? 뭐 임신시키는데요? 이? 호호, 너무 야한 거 아니야? 도대체 여자친구 데리고 여기 이런 휴게소를 온다는 자체가 문제야. 이거 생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네. 휴게소를 여자친구 가족끼리, 오호, 아이고, 야, 이게 뭡니까? 뭐야 이거? 사람 죽겠네. 호호, 요거 제대로 나왔다. 아, 이거 너무, 오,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호호, 아이고 죽겠네. 뭐야 여기도? 이거 뭐야? 난 어떻게 이런 데가 보이냐? 허허, 아이고 죽겠네. 와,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또 돈가스 집이냐 하필. 지금 망했냐? 안 망한 것 같아. 망한 데인가? 어쨌든 여기는 어쨌든 저 뭔가 얘기가 좀 안 생기고 그랬을 때 여기에 그 남근, 응? 전기를 좀 만져도 될 것 같아요. 예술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이런 휴게소가 있다는 거. 여기가 뭔 휴게소냐? 청정조각공원이래. 청정조각공원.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도착했어요. 아, 10km 남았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속초가 200 몇 킬로야? 60km야? 70km야? 안성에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도착했어요. 안 쉬고 왔어. 여기가 강릉. 시골 처음 와보네. 서울에서. 나 서울 사람인가? 그래, 땡깡 도시 사람이야.
아니게 그녀만은 아니길 되돌리길 바랬던 어리석은 길 그 길 너를 보낸 뒤에 다른 사랑할 수 없는 나의 피해 그녀를 버리길 기다렸어. 그래 너를 자꾸 흔들었어. 늦었어. 벌써 시작했어. 이제 내가 사랑할 시간이야. 내 그녀만을 위해.
와, 여기.
아, 정말 미치겠다. 그런가 봐. 난 화려한 싱글. 세상을 두고 서로 구속해 한다리야. 친구로 만날 수 있는 이혼도 정말 싫어. 죽다가 싫어진다면 떠날 수 있겠지만.
와, 여기.
떠나면 나도
아, 야.
야야. 제 차를 또 주차해 봐야죠. 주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땡깡입니다. 오씨, 아이고 죽겠네. 야, 속초 왔어요, 속초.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일단은 제가 어우 지금 상황이 보통 상황이 아니야. 어? 차를 이렇게 댔어요. 아, 보통 상황이 아니야. 오, 쪄 죽겠네. 아, 이거 옷을 한번 벗어야 되나? 사람들 다 벗었네. 나도 벗어. 나도 벗어. 어? 그냥 벗어. 어? 운동 좀 할까? 와, 뜨거워. 이게 뭐야? 한 30년 됐냐? 여기서 이거 탈라고 겨울을 2년을 겪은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거? 10,000원 안 써도 되잖아. 응? 야, 이거 뭐야? 빵빵한데 좀 더 내야 되네. 어이씨, 더 나와. 이제 가보겠습니다. 가야지, 가야지. 수영장으로 출발. 와, 이거.
여보, 여기서 뭘 했어?
아.
이제 가는 거지. 와, 씨. 지금 오늘 8월 며칠이야? 8월 15일 광복절인데 이 모양이냐? 아, 제가 수영 실력을, 응? 내가 속초인가 봐요. 이건 제 물건이고. 오, 멋지지 않습니까? 오, 이거 타고 한 바퀴 돌아야지. 와, 제 차는 지금 저기 공영주차장에 돼 있는 것 같아요. 보이나? 샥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오, 파라솔 이렇게 해놨어. 파라솔이요. 하나에 10,000원, 뭐 보증금 10,000원 정도 받고 하나 대여 하는데 10,000원? 싸네. 그냥 볼게요. 자, 우후. 비키니 없냐, 비키니? 예? 비키니 없어? 어? 다 들어갔어. 나도 수영 좀 하자, 이씨. 한번 들어가 볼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와, 모터쇼. 오호. 수영 금지래. 왜 수영 금지냐? 왜 수영 금지요? 발이라도 담그지 안 되겠다. 수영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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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와, 이거 뭔 물이냐? 어? 와, 이거 사람 죽겠네. 뭔 물이야? 아, 저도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빠져볼게요. 에? 아이씨, 나 차림 이런데 다시 갔다 와야겠네. 제가 수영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저기 푹 빠져야지. 물이.
엄마 이거 뭐야?
물이.
<laughs> 아, 해파리 만지려고?
아, 역시 동해라. 동해라 물이 깨끗해.
어쩐지는 사람이 없더라. 저 들어가면 안 된대. 에? 아, 어쩐지 사람이 없더라.
수영 가능 구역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네, 수영 가능 구역이 아니에요.
어이. 다시 수영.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여기 앉아있자 그럼. 여기 앉아있자. 여기 앉아있자. 야, 혼자 들어가지 마, 위험해. 오빠한테 던지면 안 돼. 오빠한테 던지면 안 돼. 오빠한테 던지면 안 돼.
저 갔다가
아니야, 거기 갔어.
아.
아빠, 아빠, 저거 빵 다 메꿔줬어.
야, 던지면 안 돼. 던지면 안 돼. 또 돌아가. 또 돌아가 와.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조금만 더 들어가. 됐어, 됐어. 들어가자, 엉덩이. 앉아. 조금만 앉아.
아빠, 빨리 와.
또 들어간다고. 아빠도 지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여기 완전 잔뜩 엄청 잔뜩 있다니까.
예. 다 들어갔다고, 아빠도.
아빠, 이거 물 안 오게 이렇게 세워봐.
그렇게 하면 더 들어간다고.
빠졌다. 빠지고 있어. 아빠, 아빠, 그 물 푸는 것 좀 갖고 와. 물 푸는 거. 이거.
아, 눈에 물이 들어가갖고. 아휴, 눈에 물이 들어갔어. 이제 이만하고 다른 데 가겠습니다. 어우, 씨. 야, 이런 거 찍어야 돼? 아, 눈에 짠물이 들어갔어. 빨리 소금기를 없애야겠습니다. 탈의실 어딨냐? 샤워장 있다. 나의 구세주. 야, 씨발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500원 내야 되네. 아, 저 돈 내야 돼. 오! 어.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살겠네. 응. 아이, 배고파. 밥 좀 먹겠습니다. 밥 먹고 먹을까? 오늘 도대체 옷을 몇 번 벗냐? 아이씨. 이것을 빨 필요가 없고 계속 앞에다 말리는 거야. 여기서는 벗고 다니니까 너무 좋아. 이러네. 좀 더 있으면 상하려고 그런다. 여기는 거의 전쟁터야. 밥을 깜빡하고 안 해놔가지고 지금 밥하고 있어요. 고기가 입으로 들어가는지.
저 여기는요 회차야, 회차. 회차랑 끄터리. 법령이 하면 안 돼요. 밥 먹어야 되는 거예요. 나 전쟁가 잘 된다 그래. 콜라 한 병을 다 까고 있네. 그 아저씨가 뭐라 해가지고 마음이 너무 여려.
난 당신을 사랑했어요.
와, 사람 엄청 많네.
기타를 쳐주고 위로하며 다정했던 남 안녕이란 단 한마디 말도 했어. 행복한 왔고 연락선마다
라라라리라라라라 라라라리라라라라 라라라리라라라리라라리라라라라.